오늘은 일본 오사카 고등법원 형사부 총괄판사 오카모도 겐 법관이 걸어왔던 성공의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2018년에 있었던 실화입니다. 2018년 말 오카모도 겐 법관이 36년간 재직했던 판사직에서 조기 퇴임했다는 뉴스가 일본 전역에 보도됐습니다. 주로 대형 사건들을 맡아 올곧은 판결로 존경받아왔던 그가 정년 퇴임까지 아직 5년이 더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판사직을 스스로 내려놓았던 것이지요. 그러자 사람들은 변호사 개업을 해서 더 큰 돈을 벌려는 모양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의외로 전혀 엉뚱한 길을 걸어갔습니다. 바로 자기 집 근처에 있는 요리학원을 찾아가서 수강 등록을 한 것이지요. 요리사 자격증을 따서 음식점을 내겠다는 각오로 60이 다 된 나이에도 불구하고 매일 빠지지 않고 학원에 다녔습니다. 손잡벌 대는 젊은이들과 어울려 식칼을 유연하게 쓰는 법과 맛있는 양념 만드는 법과 여러 종류의 채소를 쓰는 방법부터 철저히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지극정성으로 공부하여 1년 후 마침내 요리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재직했던 오사카 고등법원 맞은편 건물에 2평 정도의 조그마한 간이 음식점을 차려 개업했습니다. 사실 한국은 물론이고 동양인의 상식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돌출 행동이라고 보여질 만한 사건이었지요. 그 후 그 손바닥만한 작은 식당이었지만 흠모의 대상이었던 그를 보고자 손님들이 줄을 이어 찾아왔습니다. 법관의 가운과 권위를 벗어던지고 허리 굽혀 깍듯이 인사하며 맞이하는 그를 대하면서 손님들은 모두 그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개업하고 며칠 후 요리사 유니폼을 입은 그에게 언론사 기자들의 질문이 빗발치듯 쏟아지자 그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재판관이 되어 판사로서 피고인의 유죄를 선고할 때마다 너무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런데도 불편한 그 일을 36년이란 긴 세월을 걸쳐 해왔던 것이지요. 재판석은 피고인으로부터 기쁨을 빼앗아가는 가시방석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이나마 사람들과 즐겁게 어울리며 살만한 직업이 없을까 고민하게 됐던 것이지요. 내 목소리와 악기 다루는 솜씨, 좋은 음악을 연주한다면은 세상 사람들에게 제공할 수 있겠지만 음악적 소질이 없었습니다.
또 한때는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싶었지만 의술을 익히기에 이미 너무 늦은 나이였습니다. 그래서 궁리하다가 찾아낸 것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제공하는 이 일뿐이었습니다. 그나마 이 나이에 빠르게 성취할 수 있는 일이 요리사였거든요. 주방장이 되어 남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 것만 같았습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같은 인간으로서 피고인을 정죄하여 형량을 선고하는 일이 너무나 싫었고 속죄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며 살고 싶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 선택이 자랑스럽고 무척 행복하다는 말로 끝을 맺었습니다. 인터뷰하는 내내 그의 얼굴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했고 참으로 행복해 보였습니다. 두 평짜리 그 음식점의 간판 이름이 친구였습니다. 그 이름 속에 음식점을 찾는 사람들과 세상 사람 모두와 친구처럼 지내고 싶은 소망이 담겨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나그네 인생 여정에 친구가 있다는 것은 참으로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속마음을 다 털어놓고 나눌 수 있을 만큼 허물없는 친구 셋이 있다면 인생 성공한 사람이라 해도 좋겠지요. 두 평짜리 식당 벽에는 나의 기도라는 제목의 글이 액자에 담겨 걸려 있었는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오늘 하루 이 친구 가게에 찾아오시는 손님들을 미소로 맞이하게 하소서. 나의 언어에는 향기가 넘치게 하시고 나의 행동에는 겸손만 있게 하시며 나의 가치관으로 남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마음 깊은 곳에 사람을 향한 이해와 따뜻한 동정의 마음을 주셔서 그 누구도 미워하거나 노여워하지 않게 하소서. 받으려 하기보다 항상 주고 싶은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받은 것은 기억하되 준 것은 곧 잊어버리게 하소서. 오늘 하루 이 친구 가게를 찾는 목마른 이들에게 물 한 잔의 위로를 줄 수 있게 하시고 마음에 상처가 있거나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외면하지 않게 하소서. 외로운 분에게 친구가 되게 하시고 건강을 잃은 분에게 행복을 주게 하시며 사랑이 필요한 분에게 온정을 베풀 수 있게 하소서. 이 친구 가게를 찾는 모든 사람에게 당신의 눈길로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그들이 부족한 저를 통하여 위대하신 당신의 은혜와 사랑을 느끼게 하소서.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찬송이 들꽃의 향기처럼 세상으로 가득 퍼져나가게 하시고 오늘 하루 저의 마음으로, 저의 행동으로, 저의 언어로 그려진 그림들이 잠드는 시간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당신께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런 내용입니다. 고맙습니다.